어, 반갑습니다. 네이버 카페 에, 미영주를 운영하고 있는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상승 확률이 높은 십이월 이십팔일 방목매매 에, 대세 스윙 두 종목을 소개해 드립니다. 공부해 보시기 바라고요. 어, 우선 뭐, 어, 에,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감하는, 예, 마감 일지, 그리고 십이월 이십팔일 무손절 방목매매 수익 일지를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포착해드린 종목 수익 매도가 시노펙스가 있었네요. 있었는데, 이 시노펙스는 연예인율 급등을 해서 어, 또 매도하고 매수하고 수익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렇게 계속 이어졌는데, 어, 이날도 매수 후에 하루 만에 음, 십육 퍼센트대 급등으로 분할 매도 후 재매수를 또 하여 보유 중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신규 투자가 네 종목 있었고 수익 매도가 한 종목 있었습니다. 이체 매수는 없었고요. 음, 일 수익이 십삼 팔천 원대고요. 월 누계 수익이 이십팔만, 이백팔십삼만 원대고요. 연 누계 수익이 삼천칠십만 원대입니다. 주식 입문 후 누계 수익은 일억 삼천사백만 원대고요. 자, 작년 말 일억에서 올해 말 일억 삼천만 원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한 해 동안 정말 힘든 시간들이 많았는데요. 수익률 삼십 퍼센트대를 기록하였습니다. 음, 삼십 퍼센트 신장이 있었죠. 어려운 대내외 여건 속에 이런 성과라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더욱 의미가 깊고요. 한 해 동안 괄목할 만한 성과는 매매법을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더 나은 매매 스타일, 스타일을 구축한 것인데 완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좋은 종목들을 포착해 드려서 함께 부자의 길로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음, 시노펙스, 예, 십일 퍼센트대 수익이고요. 자, 일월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예, 한 계좌는 천오십만 원대고요. 이백팔십만 원대고요. 팔, 오백오십만 원대고요. 이백구십만 원대고요. 오백팔십만 원대고요. 삼십만 원대고요. 이백육십만 원대고요. 이제 손절을 안하고 무손절이니까 수익밖에 없죠. 예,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이 포착 종목은 수익을 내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올라서 수익을 보, 올라서 수익을 보거나 내려서 조정을 받고 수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린다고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기다려서 수익을 반드시 봐야 합니다. 자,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공부할 분은 공포와 탐욕을 버리고 편안하고 안전한 아래 매매법으로 자립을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방목매매는 양치기 혼자서 수백 마리의 양들을 자유롭게 방목해서 피우는 방식으로 주식은 매수하면 빠질 확률이 높, 더 높아서 빠지면 이 차, 삼 차 매수를 해서 빠른 수익 전환하는 좋은 방식이며 비중을 작게 해서 이백 종목 이상 보유함으로 분할 매수와 비중을 지켜야 합니다. 자, 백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안내합니다. 백만 원으로 사 년 만에 천만 원을 만들었고 천만 원으로 사 년 만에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일억으로 사 년 만에 십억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표와 같이 매일 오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내면 복리의 방법으로 성공하게 됩니다. 자, 백만 원이 매일 오 퍼센트, 사 년 뒤 천만 원, 또 사 년 뒤 일억, 다시 사 년 뒤에 백억, 십억이 됩니다. 자, 아래 기술적인 내용은 스스로 공부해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가지입니다. 무손절 방목 삼 대 삼 대 사 매매법입니다. 매매 방법은 눌림목 매매와 돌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스윙 에, 매수 비중이 종목당 일 차가 영 점 오 퍼센트가 투자됩니다. 에, 나머지는 참고하시고요. 매도 방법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장중 매도 사인에 따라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손실 대응 방법 아래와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대세 스윙이 시노펙스, 하나투자증권 일 차 일 점 오 퍼센트 투자를 하면 됩니다. 항상 종가 매매를 원칙으로 합니다. 예. 급등 시 아래와 같이 예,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노펙스 현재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 매도하고 또 매수를 하고 여기 또 매도하고 또 매수를 하였습니다. 물론 여기는 좀 높은 자리입니다. 고점, 고점일 수도 있습니다만 조정을 받더라도 뭐 잠시 조정을 받고 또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수급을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외국인이 백십사만 주나는 어마어마한, 예, 예, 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개인들은 팔았죠. 백오십만 주. 그걸 외인이 다 샀죠. 예. 여기도 그렇고 대량 매수가 아주 많습니다. 믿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음, 뉴스 모멘텀이 아주 좋은 모멘텀이 하나 있습니다. 인장, 인공신장기 국산화. 예. 예. 그래서, 예, 안에 내용은 좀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요. 예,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해마다 증가하는 아주 좋은 기업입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예, 하나투자증권입니다. 일봉 차트. 자, 역배열에서 이제 수렴을 하고 이제 발산을 하고 있죠. 발산하는 과정에 그냥 이렇게 발산하는 게 아니고요. 육십 일선은 완만하게 우상향을 보통 다 대개 그리고 있고요. 상승 시험일 경우입니다. 이십 일선은 이십 일선도 좀 더 각도가 높게 이렇게 갑니다. 대, 대체적으로. 그런데 이십 일간의 평균 가격이기 때문에 크게 흔들림 없이 꾸준히 가죠. 조정이 있더라도. 근데 십 일선은 십 일간의 예, 주가의 평균 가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 이 조정이, 이게 그 곡선의 폭이, 곡선이 조정을 받게 되면 꺾입니다. 빨리빨리 꺾이죠. 여기도 확 꺾였다가 다시 예, 상승세로 돌아서잖아요. 그죠? 여기 박스권 그리고 양봉, 그죠? 큰 양봉이 나왔죠. 짱대 양봉이죠. 다시 또 짱대 양봉이 나오고 조정을 받고 박스권 그리고 다시 또 돌파를 했죠. 네. 자, 여기에 진입해보면 한 거죠. 자, 수급 보겠습니다. 외국인 기관 모두 대량 순매수가 있습니다. 대량 매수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자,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마다 영업이익이 예, 증가하진 않죠. 예, 순영업이익, 영업이익이 예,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줄었습니다. 예.
자, 참고하시고요. 두 종목 포착해 드렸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어, 새해도 어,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어, 좋은 종목들을 포착해 드려서 에, 함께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에, 매일매일 꾸준하게 조금씩 조금씩 나갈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일확천금을 노리고 탐욕을 탐욕을 에, 부리면은 에, 계좌가 한순, 순식간에 반토막이 날 수도 있습니다. 에, 실제 저도 경험을 했고요. 예, 그래서 예, 지금 하는 방식은 예, 방목매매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한 걸음씩 꾸준히 수익을 내, 내고 가기 때문에 절대로 예, 한순간에 예, 반토막이 나고 그런 일은 죽었다 깨어나도 없습니다. 예, 꾸준히 상승하는 것밖에 없는 거죠. 예. 자, 남은 이제 뭐 얼마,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예, 이제 몇 시, 음, 몇 시간 되면은 이제 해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좋은 꿈 꾸시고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예, 하시는 일 더욱더욱 잘 되시기 바랍니다. 자, 새해 또, 어, 일월 이일 개장을 하게 되면은 또 장중에 또 좋은, 예, 종목을 포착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